손비나님 원하시면 소리 질러! 우리 이름 크게 한번 불러볼까요? 잘생긴 남자 손비나! 손비나! 네, 여러분 목소리가 이렇게 작아서 어떻게 올라오시겠습니까? 찐으로 사랑하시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이야, 비나님 오시기 전에 저희가 조금 추웠는데요.
네네.
추위가 싹 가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오시니까 정말 번쩍번쩍 빛이 나고요.
네.
네, 12월 7일 날 첫 팬미팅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아셨어요?
저 오기 전에 공부를 엄청 많이 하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첫 팬미팅으로 우리 비나님 지금처럼 늘 사랑받으시는 대한민국 빛나는 가수 되시라고 박수 크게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 사랑받으셔서 너무 행복하신 것 같은데요.
네네.
산단에 이렇게 멋진 기업에 우리 회장님과 또 예총가족 여러분들이 비나님의 이 긍정의 길을 조금 받고 싶어서 회장님과 우리 이사장님 함께 모실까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laughs> 네. 아, 저 너무, 너무 영광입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예, 경안코리아와 또 이사장님 한번 안아주십시오, 우리 비나님. 네. 감사합니다. 우리 비나님께서 센터에 빛을 좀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두 분께서 어우 요렇게 계시니까 명절 같습니다. 큰아버지 작은아버지랑 조카가 함께하는 것 같습니다. 트로트계를 빛내주시는 손비나님과 대한민국의 경제를 책임지시는 회장님, 문화를 책임지시는 이사장님, 세계의 별이 빛나서 오늘 창원산단이 최고의 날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외치면 이곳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제가 손비나 외치면 화이팅! 크게 한번 외쳐주십시오. 손비나! 자, 세 분 오늘 함께 하시는 구석구석 많은 분들께 여러분들의
네. 제가 한 번만 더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경안코리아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야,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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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운 남자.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경안코리아 화이팅!
예, 비나님 멋진 목소리로 저희 오늘 행사 구석구석 문화배달이거든요.
네네.
구석구석 문화배달 화이팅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번엔 제가 그냥 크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창원산단 구석구석 문화배달 화이팅!
감사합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자, 이제 여러분들이 외칠 차례. 제가 손비나 하면 사랑해, 손비나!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셨던 회장님, 이사장님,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시라고 손빈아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손비나! 손비나! 손비나!